여러분, 제가 전 재산을 날려먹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정말 한 최근 오 년 정도 중요하게 쓰던 외장하드, 거기에 굉장히 중요한 자료들도 굉장히 많고 최근에 오 년간 발매했던 수천 장의 음반들이 담겨있는 오 테라짜리 외장하드를 제가 통째로 날려먹었습니다. 아내한테 제가 만든, 최근에 만든 곡을 들려주기 위해서 맥이랑 어, 외장하드랑 같이 돌려가면서 여러가지 장비를 켜가면서 이제 아내한테 음악을 들려주고 있었는데 갑자기 외장하드가 멈춰버린 거예요. 어, 이유를 알 수 없었는데 그러다가 외장하드가 왜 이러지? 처음에는 이제 외장하드 문제가 아니라 뭐 다른 장비 문제인가 이런 것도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 외장하드가 이상하다는 걸 깨닫고 컴퓨터를 다시 키기도 하고 한 열대 번을 그렇게 씨름을 하다가 갑자기 멘붕이 와가지고 이제 외장하드를 고쳐야겠다 제가 생각이 들어가지고 얼굴이 새파랗게 질린 상태로 거의 멘붕 상태로 뛰쳐나갔죠. 제가 살고 있는 마포구 일대에 이제 외장하드 복구 센터 수리점을 다 전화를 하고 막 뛰쳐나가서 비도 오는데 가격을 알아보니까 한 팔십만 원 정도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좀 침착하자 생각하고 집에 돌아왔죠. 집에 돌아가니까 비를 맞은 상태로 만신창이로 집에 돌아오니까 아내가 그 외장하드가 뭐냐 그냥 물어봐가지고 씨게이트에서 나온 LaCie 오 테라짜리다. 그러니까 아내가 말하기를 그러면은 정품 제품 아니냐, 이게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있지 않느냐. 찾아보니까 아직 에이에스 기간, 보증 기간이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내가 저 대신 씨게이트 본사에 직접 전화를 하는 그 사태까지 벌어지고 거기서 이제 호의적으로 상담을 해주었죠. 그래가지고 씨게이트 본사에서 연계된 에이에스 센터가 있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고쳐주겠다는 연락을 받고 바로 퀵 서비스로 바로 오토바이를 때려버렸죠. 그래가지고 바로 당일날 외장하드를 보내고 나니까 기다림의 그 고통이 시작됐는데 어 되게 생각보다 빠르게 육 일 만에 이제 복구가 됐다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확인을 온라인으로 해보니까 거의 백 퍼센트 복구가 된 것 같다고 확인이 되었었습니다. 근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곡 몇 개가 날아간 거를 확인을 했고, 근데 정밀 복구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것도 무료로. 만 한 이틀? 삼 일 만에 정밀 복구까지 어, 완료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확인을 해보니까 다 복구가 됐는데 곡 하나가 복구가 안 된 거예요. 되게 마음이 굉장히 마음이 아파가지고 어, 유튜브 영상도 못 올리고 <laughs> 결론적으로 결국 이제 오 테라 중에 어, 한 삼백 기가, 오백 기가 정도 되는 곡 하나만 제외하고 다 복구가 어, 되었지만 어, 정말 어, 그 곡이 최근에 만든 육 개월 동안 저의 정성이 들어간 곡이었고 발표를 앞둔 곡이었는데 그렇게 돼버린 게 너무 마음이 좀 아프고, 하지만 어, 나머지 사 테라 넘은 분량이 저의 소중한 오 년간의 저의 뭐 최근 몇천 곡의 그 음반들과 되게 중요한 자료들이 어, 날아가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고, 어, 그 과정에서 LACIE 본사의 직원들의 친절함, 그리고 그 라씨에서 또 이제 복구된 그 파일들을 일일이 또 새 외장하드에 담아서 또 보내주셨어요. 그것도 한 오 테라 분량이고, 또 이제 새 외장하드 씨게이트 LACIE 오 테라짜리 그것도 해외 본사에서 또 보내주셨어요. 그러니까 총 십 테라인 거예요. 거기다가 다 그 복구 서비스도 무료로 해주셨다는 거, 그리고 또 한 번 복구 작업에 들어가서 정밀 복구까지 무료로 진행을 해주셨다는 거에 적잖이 위로가 되었고, 제가 곡 하나는 날려 먹었지만 그런 서비스에 너무 감동을 받았고, 앞으로도 LACIE 외장하드 또 재구매를 할 의향이 있고, 그런 서비스 정말 믿을만하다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번 외장하드 전재산 날린 이 사건, 이 사태로 제가 얻은 교훈은 정말 외장하드 생각보다 뭐 이렇게 강력하지 않다, 안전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외장하드의 중요한 데이터들은 이중 백업을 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앞으로 뭐 중요한 데이터를 보관할 때는 이중 백업을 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물리적인 외장하드 한 개랑 구글 드라이브에 벌써 이제 십 테라 분량의 용량의 그 구글 드라이브 계정을 샀습니다. 기운을 내서 음악 작업도 하고 영상도 많이 올리기로 이제 다시, 그리고 외장하드를 잃어버리고 제 전재산을 날릴 뻔 했지만 구월 이십구일 날 저의 이제 첫 아가가 어, 저에게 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면서 이 영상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요. 로켓 발사.